공대가 입질이 들어온 것 같아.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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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았어. 오늘 날씨가 이상합니다. 오늘 풍속 5m/s라고 그랬는데 바람은 한 2 정도? 1.5 정도 되는 것 같고, 날도 춥다고 그랬는데 춥지도 않고 엄청 더워요. 오늘 일기예보가 전혀 안 맞는데 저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위치한 곳은요, 무안이고요. 무안의 수로권에 도착을 했고, 일단은 바람이 없어요. 희한하게. 오늘 바람 엄청 많이 분다고 그랬는데 바람이 없네. 오늘은 미끼를 두 가지를 써볼 거예요. 지금 글루텐하고 지렁이 같이 병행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텐은 어분글루텐 2 하고요. 요거 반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반. 어제 조과는 많이 안 좋았대요. 이쪽 지금 지인분들 계셔가지고 물어봤는데, 이쪽은 그나마 낱마리로 나왔고, 그 다음에 저쪽 좀 오른쪽으로 한 100m 좀 넘어서는 다 모랑, 보트도 꽉 맞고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느낌은 그렇게 딱 좋진 않은데 그래도 해봐야죠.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날이 더 추워지면, 지금도 날이 추운데 날이 좀 더 추워지면 이제 물색도 굉장히 맑아질 거고요. 아마 이제 입질 보기도 힘들 거예요. 가장 이제 인기도가 높은 지역이 어디냐면 해남, 영암, 그리고 무안권 이렇게 한데, 저는 이제 겨울 되면 무안권으로 출조를 많이 합니다. 무안권으로. 여기는 긴 대를 펴면 펼수록 수심이 낮아요. 와, 대피니까 바람 분다. 지렁이 한번 끼워서 던져 보겠습니다. 수초 바로 앞에다 하나 던져볼까요? 입질이네? 아씨, 뭐야. 찌가 잘 안 보여가지고 물살 때문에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지금 36대를 막 필라고 그랬는데 물색이 워낙 좋아가지고 굳이 이렇게 수초권으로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입질이다. 지렁에서 입질이 오네. 잡어인가? 뭔지를 모르겠다.
아우씨. 아, 이게 자꾸 60대에서 입질이 들어오는데 이게 붕어 같진 않은데 느낌이. 와, 근데 이게 풍속 5m/s에 60대를 던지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긴 데는 6.0칸이고요. 가장 짧은 데는 4.0칸입니다. 수심은 60에서 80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물색은 굉장히 좋아요. 물색이 굉장히 좋고, 앞에 이렇게 떼짱 쪽으로는 완전히 붙이지 않고 최소한 1m 정도는 떨어뜨려 가지고 다 던져놨는데 지금 60대에서만 입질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아, 60대 또 입질 들어오네. 아, 뭔지를 모르겠다. 아예, 이게 뭐야. 60대는 계속 지금 잡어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 지렁이 빼버리고 지금 글루텐으로 바꿔놨습니다. 지금 저 상태에서도 허챔질이 많이 한두 번 나온다 그러면 옥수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아, 드디어 잡았어. 60대에서 나오네요. 지렁이에서 계속 깔짝깔짝 하길래 글루텐으로 바꿨는데 글루텐에서 나왔습니다. 첫수했습니다. 60대 첫수니까 사이즈가 좀 잘더라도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커요. 25 나옵니다. 25. 25cm입니다. 8치. 좋았어. 나줬어. <laughs> 아, 비린내. <laughs> 아, 비린내. 겁나 좋아. 얼마 만에 맡아보는 비린내냐. 아, 가자. 여기는 항상 오면 시간이 거의 1시에서 2시 이후로 이렇게 입질이 붙더라고요. 거의 피크타임은 3시부터 6시까지가 피크타임이고, 이제부터 집중할 시간입니다.
형님 왜 전화하는 거?
길다. 아싸. 아. <laughs> 육공대에서 나오긴 나오는데 사이즈가 잘다. 인사하시고. <laughs> 오. 지금 날씨가 참 거시기한 날입니다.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그래요. 입질 보기도 좀 까다롭고 좀 지저분하게 입질이 좀 많이 좀 들어오는 편이네요. 지 어디 갔어? 와, 끝나 빠졌다. 와, 빠졌어. 방금 챔질하면서 물보라가 확 치더라고요, 뒤쪽에서. 와, 목줄 나갔다. 목줄 나간 거 보이시나요? 빨리 재정비해서 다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깝다. 그래서 항상 낚시를 하다 보면 늘 똑같은 게 뭐냐면 잔발이 나오다가 큰 놈이 터지더라고. 어떤 사이즈가 나올 줄 몰라요. 여기는 막 6치 나왔다가 4자 나왔다 막 이래가지고 항상 낚시를 긴장하면서 해야 돼. 아, 그나저나 너무 아쉽다, 야. 너무 아쉬워. 오늘 육공대가 히든이구나. 입질이야 뭐야. 아, 이 물살 때문에 입질을 간파하기가 힘들어. 살짝 끌고 가다 뱉은 것 같은데. 지금 살짝 잠긴 것 같고, 그쵸? 왔다! 왔다! 이야! 좋았어! 우와! 어, 좋아, 좋아. 오늘 육공대가 히든입니다, 히든. <laughs> 지금 많은 조사님들이 계시는데 뭐 잡은 사람이 없어요. 지금 저만 잡고 있습니다. 저만. 이 육공대에서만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한 27.5? 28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9치입니다. 좋았어. 아, 근데 붕어가 엄청 차다. 꼭 얼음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얼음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좋다. 뭐 다른 낚싯대를 볼 필요도 없어요. 볼 필요도 없어. 딱 거기야.
뭐야, 누자마자. 우와. 와, 누자마자 먹어버렸어요. 와, 씨. 물파장 겁나 크게 일었어. 와, 아깝다. 뭐지? 여기 잉어도 잘 안 나오거든요. 잉어도 잘 안 잡히는 곳인데 일단은 저기 60칸 그 위주로 해가지고 고기는 붙은 것 같아요. 대편성을 바꿔봐야 될 것 같아. 짧은 데는 입질이 없으니까 접어버리고. 지금 잠긴가? 맞다! 아, 오른쪽으로 대 바꾸기를 잘했어요. 5.6칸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8치입니다. <laughs> 한 26 정도 되겠네. 26 정도. 좋았어. 60대가 입질인가? 아, 안 보여. 한 미터 살짝 올라왔던 것 같은데. 왔다. <laughs> 아, 잔발이. <laughs> 아, 아까 터진 놈들이 계속 지금 미련이 남아가지고, 아, 너무 아쉬워요. 두 번이나 연속 터져가지고 너무 속상합니다 지금. 지금 시간이 5시 6분입니다. 지금 긴 데서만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요. 바람이 완전히 그쳐가지고, 아, 지금 분위기는 최상입니다. 최상. 남은 시간 바짝 쪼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대가 입질이 들어온 것 같아. 왔어. <laughs> 나 큰 놈 잡으러 왔는데 <laughs> 요런 것만 나와요. 8치. 좀 사이즈가 약간 아쉽긴 하다. 그쵸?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놈 한 마리 나오겠죠 뭐. 해보겠습니다. 방구도 자주 끼다 보면은 큰 거 나오듯이 잔발이 계속 잤다 보면은 또 큰 놈 나오지 않겠습니까? 쪼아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 바짝 쪼아 볼게요. 또 60대 입질이다. <laughs> 으이, 밤새도록 잡겠네. 밤새도록. 야, 앞에다 던질 수도 있겠다. 잘 가라. <laughs> 진짜 60대 안 폈으면은 꽝 치고 갈 뻔했어요. 60대 쓰면 계속 나오냐? 어떻게 된 게?
아, 60대 또 입질이다. 이야. <laughs> 아우 씨. 아우, 미치겠네. 미치겠죠? 저도 미치겠습니다. <laughs> 잔말입니다. 7치? 7치네요. 이건 뭐 거의 딴 데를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60대에서만 계속 나오니까 <laughs> 60대만 집중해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밤낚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아쉽다. 뭔가 큰 놈이 나올 것도 같은데 계속 이렇게 지금 준척급만 나오고 있으니까 약간 좀 아쉬워요. 케미 끼우고 한두 시간만 쪼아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올려주라. 멋진 놈 부탁한다. 이제 케미 다 끼웠고요. 이제 초저녁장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봅시다. 잠깐 밥을 먹고 다시 한번 쪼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밥을 좀 먹겠습니다.
너 이따에서 보쌈 사왔대.
오, good! 오, 예, 보쌈. 감사 먹겠습니다.
낮에는 소고기, 밤에는 보쌈 잘 먹는다.
아, 밥도 맛있게 먹었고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계속 밥을 먹으면서 찌를 쳐다보고 있었는데 입질이 없네요. 입질이 없어요. 여기는 희한하게 이렇게 좀 초저녁장은 입질이 없더라고요. 아니면 아예 새벽장, 아니면 한 9시 정도 넘어서 그때부터 입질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아요. 참 특이한 곳이야. 의외로 낮장이 잘 되는 곳이고. 좀만 더 지켜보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4번도 입질이다. 입질이 동시에 들어왔어요. 입질이 겁나 약해졌네. 3번도 입질 들어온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이래? 아, 입질이 겁나게 약하다. 지금은 빨리 챔질하기보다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목 안까지 못 삼키고 있는 것 같아요. 1번.
왔어. 떨어졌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사이즈가 많이 아쉽긴 한데 터진 놈도 너무 아쉽고, 밤 되니까 입질이 좀 소강 상태로 보이네요. 좀 더 늦은 시간이면 고기 입질이 좀 붙을 만도 한데 아무튼 철수하기 많이 아쉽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